예, 안녕하세요. 오천소리방송의 Kim WONBOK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우리 오천소리교회 앞에서 어, 동무전이라는 곳을 한번 더 가보려고 합니다. 아, 물이 썼으면은 그 용바위를 한번 이렇게 어, 땡겨 가지고 한번 이렇게 찍어보기 위해서 어, 동무전을 갑니다. 물이 썼는지 들어갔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여기는 어, 오천 소리교회 앞입니다. 어, 지금 교회 앞에서 지금 출발해 가지고 동무전이라는 곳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아, 요 우측에는 제가 무를 심었다가 이렇게 캐낸 곳이고, 저 멀리는 지금 엘엔지 공장이 보이고, 어, 좌측으로는 굴뚝 중부발전이 보입니다. 여기는 쌍댕이 횟집, 쌍댕이 수산집이라고 횟집인데, 어, 요 자리가 옛날에는 저희 밭이었는데, 아, 이렇게 이제 저희 작은 아버님이, 예, 여기 도로로 이렇게 나고, 어, 지금 차대에 있는 여기를 이제 삼백 평을 이렇게 이제 팔아먹었어요. 음, 근데 이것을 이렇게 팔았는데, 어, 지금 여기 지금 장사하시는 분은, 어, 일억 사천에 사가지고, 어, 여기다가 쌍댕이 수산집이라고 이렇게 차렸다고 그래요. 어, 요, 요 너머가 지금 우리 집에서 출발한 지 지금 이백 미터도 안 되는데, 이백 미터 밖에 안 되는데, 요 너머가 지금 서해 바다입니다. 제 방 너머가. 어. 그리고, 어, 이, 지금 저 버스 대 있는데, 앞에는 지금 보트가 하나 있는데, 저 보트는 지금 우리 위에다가 집을 지어 가지고 지금 사실은 김 사장 보트예요. 그 뒤에는 버스가 지금 오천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어, 대기 중입니다. 요, 여기도 이제 저희 밭이었었는데, 아, 흙을 파낸다 해가지고 흙 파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물이 들어왔네요. 물이 들어와가지고 용바울이 찍기가 곤란하네. 그러면은 하여튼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팔삼공 하나가 여기 일어나는 사람이 차구나. 여기가 흙을 파내는 것이에요. 어, 여기가, 어, 동창래인데, 어, 여기를 사가지고 이사 왔습니다.
어, 그쳐구나. 음, 여기가, 어, 우리 동네가 이제 이용하고 있는 바닷물이에요. 땅굴을 만들어 가지고 물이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여기 차고, 물이 쓰면은 물이 이렇게 고여 있다 보니까, 어, 그 물을 지금 이렇게 배추를 담그기 위해서 외지 사람들이, 이웃 동네들이 차를 가져가서 호스를 가지고 가서 지금 이렇게 차에다 지금 이렇게, 어, 실어가는, 어, 차에 양수기가 있고, 어, 물통을 두 개 이렇게 물을 이렇게 빨아서 여기 다 실어가지고, 어, 실어가지고 지금, 어, 가려고 합니다. 어, 저기 보이는 것은, 전방에 보이는 것은 산과 배와 사이에 이렇게 조그만 배 있는 발레를 이렇게 쭉 보면은 저기 보면은 건너에 안면도, 안면도가 지금 워낙에 이렇게 보입니다. 아, 아, 여기는, 여기는 바로 우측에는 오천 액젓 가공 공장이에요. 어, 여기에서, 어, 어, 액젓을 가공해 가지고 전국 체인점에 이렇게 넘기더라고요. 제가 서울에서 이제 광명에서 이십칠 년을 살았는데, 광명 삼리에도 여기 오천 액젓 가공 공장 대리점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걸 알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이 고향에 내려와서 지금 사는 사람인데, 고향에 내려온 지 지금 한 삼 년 됐습니다. 어, 바로 여기가 우측이, 예, 예, 여기 보면은 전방에 오천농협 액젓 가공 공장, 음, 여기는 정문입니다. 정문으로 공장 저 안에 이렇게 액젓, 액젓을 만들어서 가공하는 공장이에요. 어, 제가 지금 가고자 하는 것은, 어, 목적이 지금, 어, 목적이, 에, 저기, 예, 동무전이기 때문에 동무전을 가겠습니다. 어, 이 여기는 강같이 보이지만은 서해 바다입니다.
음, 전방에는 모래 공장입니다. 모래 공장. 지금 문을 열어놨네요. 어, 여기는 모래 공장. 좌측에 옆에는 이게 없었는데, 어, 옆에는 없었는데, 옆에는 근래에 이렇게 들어온 배입니다. 저쪽에 에, 딴 배만 있었는데, 어, 여기에서 어, 철제 녹강을 실어 나가네요. 실어내다가 어, 사진 좀 찍으라. 여기 김 목사요. 예, 사진 좀 찍으라. 어, 여기 감독하시는 분이 나를 차를 세우더니 어, 나라고 하니까 여기 들어가라고 그래요. 어, 어, 참, 전방에는 어, 산에 있는 것은 어, 초소입니다. 아, 여기가 해안지대다 보니까 아, 이렇게 아, 군인들이 밤낮으로 교대해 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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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하는 거예요. 근무하는 것이에요. 보이죠? 통신 차량, 차량도 보이고, 어, 왜 초소가 있는데 보이죠? 어, 어, 여기 이제 다 왔습니다. 용바위가 그늘이 져서 잘 안 나오겠다. 어, 여기서 언젠가도 어, 사진을 찍어가서 올렸지만은 동무전 어, 일, 이가 있습니다. 어, 동무전 일이 있구나. 이, 이는 없어요. 오늘 이거 동무전 이로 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어, 안면도 전방에 보이는 것이 안면도입니다. 안면도. 어, 지금 제일 멀리 보이는 것이, 멀리 보이는 것이 전주대처럼 이렇게 보이는 것이 어, 원산교입니다. 안면도하고 원산도를 잇고 있는 원산교. 어, 잠깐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어, 안 당겨진다.
어, 저기 전주택처럼 여기에서는 카메라에서는 전주택처럼 보이는 것이 음, 그 다리 위에, 그 원산교 다리 위에 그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 어, 등대 반래로, 어, 뒤에는, 어, 어, 달월이, 월전, 월전이 보이고, 그 뒤는 이제 원산도인데, 어, 그 우측에 지금 다리, 예, 이렇게 지금 전주택처럼 생긴 것이, 예, 어, 원산교입니다. 우측에는 쭉 이렇게 태안에서 연결되는, 예, 안면도고, 여 건너는, 예, 이 건너는, 어, 산이 보이는 것은, 어, 가숭구지라고, 아, 저기 있습니다. 어, 엘엔지가 들어오는 바람에 다 이주했어요. 어, 그러면은 방송을 이렇게 좀 흔들릴 겁니다. 나가가지고 용바위 좀 한번, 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냥 그거는 뭐 알아서 하고.